만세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만세 부르러 오라.
만세맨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우리 구독자님 모든 분들 만세! 여러분 사랑한다!
이 뭐 하는데 만세 부르는 거야?
맨날 저렇게 나를 위해서 만세 불러줘.
이제 나와요.
어, 아,
여기 나오잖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버지 닮았어요?
아버지 많이 닮았네. 어?
아버지 닮았어?
어, 아버지 많이 닮았어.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제가 2월 4일부터
하니까 크지, 더.
저희 아버지, 막내 아들 데리고 왔을 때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얘기, 그래서 씨름하라고 그러고, 뭐, 아들 데리고 와가지고서 무슨 무슨 그랬지, 뭐.
또, 우리 막내 아들 귀여워하셨어요, 우리 아버지가?
그럼, 막내.
아, 그랬구나.
우리 집에 우린 가게 하고 있었어, 가게.
우리도 가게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버지는 물건 가지고 차에다 싣고 와서 우리 집에 떨궈주고 가고.
그래. 집이 비거나 말거나 그냥,
근데 아버지가 정신이 아주 엄청 좋은 양반이야.
아,
왜냐하면 이 물건을 갖다 주잖아. 거기다 뭐 기입하는 일이 없어.
아,
그냥 갖다가 그냥 털썩 내려놔. 그리고 내려놨다가 그 다음에 들어오면 그 먼저 내려놓은 거 좀 줘 이래.
안 주면 어떡해.
우리는
<laughs>
그 겪는 게 없었어, 나하고.
잊어먹으면.
근거가 없는데.
여는 사람하고는 갖다 기입을 하는 문화인데 나하고는 이 기입을 안 했어.
근거도 없어도 우리는 잊어먹고 있는데도 막 보면.
그냥 갖다 떨궈주면 그냥 다 팔고 그 다음에 물건 가지고 이제 들어오면 또 먼저 거 좀 줘 이러면 그냥 내가 드리고 돈을 주면 쉬는 성질이 또 없어.
아,
근데 어떻게 한 번에 뭐 쌀을 이랬는지 뭘 이래고 돈을 드렸어. 그랬더니 내가 더 드렸어, 돈을.
아,
10,000원인지 얼마 그때 돈으로 더 드려. 그것도 내주고 가더라고. 그렇게 살았어.
아, 그냥 보통,
그래 믿고서 그냥
그냥 믿고.
그럼 그렇게 지냈다고.
아.